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홍천 캠프촌입니다.
해주세요. 자, 노래 캠프파이어 하면서 함께 노래하고 즐길 수 있게. 와,
배터리 이제 방전이다.
어머나, 내가 너무 이쁜가 봐. 불꽃이 나한테 와. 어머, 얘네들 날 알아보네.
얼굴이 안 보이는데.
나무는 공짜. 아, 여기 오늘 우리 서비스로 해주셨어요. 오.
자, 우리 김상현 대표께서 낭만이 흐르는 자, 기타 연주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박수를 받으세요.
예, 다 같이 불러요.
네.
겁나 크죠? 우와.
다 같이 불러요.
오케이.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오.
임대일리님한테 소금 얻으러 갈게요. 아, 금사TV님 그렇군요. 공작산. 약산 공작 있어요?
나간 뒤 님이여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앵콜! 앵콜!
콜콜 앵콜 앵콜 앵콜.
우리 이거 몇 분까지예요?
우리 8시까지, 8시. 지금 몇 시예요?
우리
요놈 꺼질 때까지. 요놈 꺼질 때까지. 맞아요. 우리 안숙희 사모님.
어? 오, 토요일 밤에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그대를 만나리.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나 그대를 만나리라. 제일 넌 그녀를 보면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 오, 토요일 밤에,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네 만나리. 봉숭아학당 워크숍 왔습니다. 아, VC 세븐님 <laughs> 나 그대를 만나리라. 캠프파이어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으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녁 먹고 지금 이렇게 캠프파이어 이렇게 불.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냥 대충 해.
조개 껍질 먹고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별빛에 물들은 까만 눈동자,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별빛에 맺을 때까지. <laughs> 오늘 아주 불태워요, 파이어. 네. 앉아서. 아, 깊어가는 가을밤에 참 좋으네요. 예, 이 가을밤에. 네, 여기는 홍천이에요, 강원도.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별빛에 물들은 까만 눈동자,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맺을 때까지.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라.
오! 네, 불멍입니다. <laughs> 캠프파이어 하고 있습니다. 아, 옛날에, 청춘 시절을 <laughs> 돌이켜보면서 홍천. 여기는 강원도 홍천입니다. 네. 네, 우리, 막, 애기들도 있고, 참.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그냥, 이 불빛에.
내 마음 외로워서 추억의 그 밤을 새겨보네.
옛날 생각난다.
그대의 아름다운 그 모습 속에
하나, 둘, 셋.
반은 바닥에 <laughs>
잘못 불었다.
애기야, 재밌어?
잊지 말아요.
이렇게 나오네.
추억의 그 밤을
아빠.
그대를 못 잊는 내 사랑.
와!
오!
사람들 나오네.
그러네. 음악도 있고 불도 있고
그만 나요, 그만.
좋은 사람도 있고
저기 밑에 밑에
파란불 저기 있다. 그러네.
우와. 와우.
와우.
쉴 때마다 다.
안 돼. 안 돼.
그만 넣어.
불 그만 놔. 내 거.
아, 이런 거 다 해와야지.
이거 우리 정량이요.
그럼.
좋아, 좋아. 저기 파란불 나오네. 저기. 그만. 오, 저기 있다. 저기 봐봐. 근데 너무 좋다.
따뜻하지, 그죠?
와, 정말 좋네요.
노래를 10월에는
넘어가죠.
네.
안돼, 안돼, 위험해, 위험해, 안돼, 안돼, 안돼. 하지 마.
오, 아이,
위험, 위험.
아이고, 참말. 아, 한번 폰만 잡는 거야. <laughs> Get to remember.
네, 여기서 뛰어.
이게
도전!
오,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막.
여기 초록불 많이 나와. 여기 진짜 좋았다. 자, 갑니다. 자,
어휴, 공청이 하네. 아, 저, 참아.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잘 된다! 자!
진짜 잘 나왔어, 사진이. 아니, 영상이 잘 나왔어.
오.
주황색도 있고,
와우.
주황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몇 번 나왔네?
이상한 TV님, 어서오세요.
빨간색도 파란보 다 있어.
오, 불빛도 다 나간다.
가까이 보면은 남도 살짝
오, 하그레입니다.
자, 자, 우리
예, 갑시다. 갑시다.
도는
최민가님.
아이고, 이쁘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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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도는
자.
잘 된다. 야,
빨간색이 섞여 있는 부분이 있거든. 거기가
봉숭아학당 화이팅!
아멘.
아멘!
와, 잘 나왔어.
총장님, 우리 봉당 전체 된다 박수 한번 할까요, 여기서?
마무리 진짜. 아, 이거 삥 둘러서.
네.
좋아요.
삥 둘러서, 오케이.
자, 전부 다 다 같이 된다 박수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삥 둘러서, 오케이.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요리 저쪽에 서봐요.
자,
아니, 여기 요리사 요리.
그러니까 저쪽으로 쓰셔.
너희도 한번 해봐.
요리사, 요리, 요리.
너희도 한번 해봐.
이쪽으로.
너희도 된다 박수 하고 싶어.
된다만 같이 한번 해봅시다.
같이 해요, 된다.
아, 된다 박사 해주세요. 같이 해요.
같이 하는 거야.
같이 해, 같이, 같이, 같이 해, 같이 다 같이. 된다.
여기 뭐야, 된다 박수.
여기 알려줘. 여기 알려줘. 된다. 된다.
총장님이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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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봐.
자, 이리 다 요리 오셔요, 다.
저기로 가운데로 다 모이세요, 가운데.
네.
너 같이 해봐.
자, 강충현 교수님 일어서시죠.
같이 할 수 있어.
자, 같이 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 다 같이 하는 거야, 여기 와.
자, 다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와.
좋아요.
자, 내가 할게요, 내가. 자, 된다박수 준비하면 야다시고, 시작하면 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총장님이.
자, 준비됐습니까?
밀창, 밀창, 밀창.
네!
자, 준비하겠습니다. 자, 된다박수!
준비! 야!
시작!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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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자,
잘 된다!
자, 요번에 한 달로 하겠습니다. 한다.
한다, 이번 한다래.
한 달로 하겠습니다. 한 달만.
자.
자, 한다 박수 준비하면 야다시고요.
같이 해, 시작.
한다 박수 준비!
야!
시작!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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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한다!
아, 박수.
어우, 멋지다!
마지막 하나!
어, 멋지다! <laughs> 박수!
애기야, 된다 박수 한번 할까?
자, 마지막! 했다로 하겠습니다. 했다로.
했다.
했다, 했다, 했다.
했다로 하겠습니다.
사진 찍어도 돼요?
자, 한다 박수 준비!
예!
야! 시작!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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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잘 했다.
오!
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딱 좋아.
다치면 큰일 나.
예?
자, 노래 들어갑니다, 노래.
자, 마지막으로 노래 듣고 저는 옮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 모여서 할래, 빨리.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아니, 마지막 김상 대표님 마지막 노래로 하고.
박수!
박수도 아니고 박수.
<laughs> 박수!
다 같이 박수!
박수, 박수!
네.
인형놀이 하는 거예요. 인형놀이.
하얀 나비? 난 딱 알아버렸어.
알아버렸어.
아, 신나는 뭐 여행을 떠나요 막.
그래.
아니다, 하얀 나비 괜찮아, 좋아.
저기, 저기 슬픈 걸 좋아해.
하얀 나비 가요. 분위기 있게.
자, 이거.
좋아.
뭐야? 아, 그대로 줬는데? 다 찍어요.
우와!
아니요, 내 거예요.
생각이 말아요.
아니, 아까
지나간 일들은
동영상이요. 아, 라이브가 아니었어?
그리워 말아요. 나도 한 번만 가져요.
준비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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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합시다. 자, 갑시다.
이쁜 우리 테리TV님 정말
뺀다. 뺀다.
해주세요.
오.
자, 된다. 야, 화이팅.
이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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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자, 제일레 TV예요.
제일레 TV 살짝. 내가 좋아하는 윤진이 이사님.
너무 좋다.
좋아, 좋아.
완전 좋아. 이런 느낌.
삐끼삐끼.
뭐래?
아, 삐끼삐끼 쳐보라고?
나보고 삐끼삐끼 하라고?
여기 홍천인데.
제가 지금 할 것 같아요?
안 해.
해요.
<laughs> 해요. 아, 좋아, 좋아. 자, 삐끼삐끼. 자, 자.
자, 현대 고전판 삐끼와 현대판 삐끼.
<laughs> 자.
시작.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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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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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어. 이게 끝이에요?
두 번 해야지.
얼른 해, 그럼.
두 번 하자고요?
어.
나 원래 이 남방에서 춤을 잘 안 하는데 지금 해야 되는 거야?
어. <laughs>
자, 합니다.
아, 맛보기로 한번 봐주시죠.
안 해요. 하지 말래요.
하지 말래?
네.
어. 오늘 너무
강원도? 여기가 지금 우리가 강원도가 강원도 홍천.
강원도 홍천이야.
더 파크 21.
더 파크 21.
언니들.
설악에서 설악 IC에서 가까워.
남한 산성. 나 남한산성 주위에 사는데?
여기 우리 노쌤이 왔어요.
나 남한산성 주위에
노쌤.
신나는 노쌤입니다.
사는.
야, 이쁜이들 다 모였다. <laughs>
테리TV에 출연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뿌잉뿌잉 건강하세요.
오늘 인도에서 오신 것 같아요.
얍!
네.
인도민.
인도민이요.
어.
진짜 그러네요. 예. 테리TV의 인도민 등장.
아유, 아주 유명한 유튜버들 다 모였습니다.
<laughs> 유명한 유튜버. 맞아, 유명한 유튜버.
맞습니다.
아유, 그대도 유명한 유튜버야.
저는 준 유명, 준 유명.
준? 아유, 그말하면
<laughs> 어. 와, 최고, 최고, 최고.
잘하고 있어.
최고, 최고.
최고십니다.
어디 있는데? <laughs> 와,
와,
불고기야. <laughs>
와, 아이고, 우리 여기 대표님 멋지시다.
우리 회장님, 고백형 회장님,
아, 회장님.
이거 뭐야? 잠깐만요.
내가 사랑하기로 했어.
아, 예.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텔레TV입니다. 신나는 노쌤을 사랑하는 랄랄랄랄라.
<laughs> 신나는
예, 예.
캠파이어 너무 좋아요.
어?
명 유튜버 차이네 TV와 함께 이렇게 같이 또 춤을 추니까 더 신나고 너무 좋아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신나불어, 신나불어.
예.
네.
한 말씀 해주세요.
신나는 노쌤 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 저희는 방송 스피치 워크샵에 와가지고 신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캠파이어.
와, 최병한 잘 논다.
네, 사랑합니다.
예, 예.
아니, 이따 지금 다 보이면 어떡하니?
랄랄랄랄랄랄.
오, 힘 다 빠져버려.
어메.
노세형 힘 다 빠져버려.
마지막 그, 예, 우리 최정아 TV에
렌토 TV, 렌토 TV.
나 지금 대마다 와갖고요. 지금 너무 힘듭니다. 물 있습니까? 물 너무 갈등하고요. 어쨌든 활약해야 됩니다.
렌토 TV입니다. 화이팅!
박수! 자, 저기 교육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동할게요.
자, 이제 불멍을 마치고, 이제
자, 빠진 분들 잘 챙겨보세요.
불멍을 마치고, 이제 우리 2부, 3부인가?
4부.
4부 또 교육받으러 가겠습니다.
지금부터 30, 지금 몇 분이에요? 지금요? 지금 몇 분이에요? 지금 45분.
47분.
47분?
예.
자, 우리 팀 모일게요.
8시 15분에 세미나장에서 모이겠습니다. 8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준비 다 해가지고.
이리 와.
자, 8시 15분에 모이겠습니다.
팀 다 모여.
네.
자, 조별
마치겠습니다. 불멍을.
의자 갖다 줘야 되잖아요, 이거.
8시 15분에 모입니다.
예?
의자.